창세기 오 장 일 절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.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다. 이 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. 삼 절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사 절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오 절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. 육 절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칠 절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팔 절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. 구 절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십 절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십일 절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. 십이 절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십삼 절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십사 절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. 십오 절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십육 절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십칠 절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. 십팔 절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십구 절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이십 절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. 이십일 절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이십이 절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이십삼 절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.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. 이십오 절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이십육 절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이십칠 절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. 이십팔 절 라멕은 백팔십이 세의 아들을 낳고 이십구 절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. 삼십 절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삼십일 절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. 삼십이 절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.